자, 라스워 프로.
보라! 가시죠. 시작하자.
시작할까요?
네네.
예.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그래 그래.
자, 5회 플레이.
자, 화이팅, 자, 화이팅.
아하.
변화구 변화구.
자, 플레이.
나이스 잘 봤어.
네.
세컨! 세컨!
오케이.
예. 자, 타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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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정현아, 그거 네가 잡아야지 그거를. 신발이 안 보고 있어.
야, 지금 타임 이상했어. 어, 내려오고 지나갔어, 공이.
이번에 한 점 가자. 한 점 가자, 한 점 가.
자, 플레이.
서드 잡, 서드 간다, 서드 잡자, 서드 내가 잡으면 서드 잡을게. 한 점 가자.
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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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되죠.
한 점 가자.
됐어, 됐어.
민기야, 효석이랑 땡겨.
여기 다. 아, 저 뭐라 그래? 모사꾼 새끼.
밀려, 어차피 얘 또 쳐가지고 이쪽 간단 말이야. 많이 땡겨.
아 다리 아파.
잘 본다, 잘 본다.
여기 잘 본다.
투볼, 투볼. 잘 본다.
여기야 감독 포볼 없어요.
없죠요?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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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이게 나이스. 좋아 좋아.
아, 민기가
아, 민기 나이스.
야야야, 형규야, 너 투볼에 투볼에 하는 타격은 그런 타격이 아니야.
나보라, 가자.
투볼에는 그렇게 나가면 안 돼.
어차피 들어 안 주나. 어차피 막아.
아이 보람이 형이다, 보람이 형이다.
자, 1사. 플레이.
오케이.
라보라 목적 계속 갈 거야, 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자, 맞자, 맞자. 오케이.
일로만 일로만. 홈, 홈, 홈.
어?
아 응호야 좋았어.
네. 자, 2, 4. 자, 플레이.
자, 쳐!
어.
오, 야 뭔가 발로. 민기야 또 간다.
자, 플레이.
잡아, 잡아, 잡아.
자, 봐.
안난 척해야지.
자 이번에도 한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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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자, 플레이.
아, 나이스 블로킹. 오, nice block, nice block.
손 조심하고. 야, 볼 좋아.
철현이 승부.
오케이.
자, 파울.
아, 오케이, 좋다.
자, one and two. 플레이.
정면 승부야 정면 승부. 강한 거 강한 거 강한 거.
자, 타임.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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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넘어질 뻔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우. 긴장했네.
자, 플레이.
야, 같은 거야. 해.
오케이. 볼, 볼.
아 진짜
아, 그래 오늘 좋아.
자, 플레이.
와, 우크로 좋아.
까비 까비 까비.
한영규, 한영규.
자, 플레이.
형님 여기.
이렇게 가자, 이렇게.
어?
역시 역시 센터.
야, 승환이냐 또 하필. 아.
역시 승환이다 진짜.
야, 이게 또 하필 승환이야. 아,
야 이걸 맞네.
아, 나이스.
야 이걸 맞네.
아, 나 진짜 완전 가는 줄 알았구만.
우리 팀 잘한다. 아 너무 잘한다.
아, 승환이야,
아 되게 어.
아, 내 의욕이 앞섰네. 아. 아.
야, 너 때문에 너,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야, 다섯 네 번부터
자, 5회 말. 플레이.
아,
잘 잡는다.
아,
야, 빼, 야, 빼 빠져 빼.
자, 플레이.
어. 준비야, 준비가 안 되는데.
아니, 심판님, 심판님이 플레이했어.
다행이야 볼이야.
셋.
나이스 커버.
아이.
안 빠졌지 않아?
아, 들어왔어요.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프레밍 좋아 현기.
어, 근데 벌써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
시작 안 했는데. 야 얼마 얼마 던졌다고 지금. 나이스.
종범이야 나이스.
잠깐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된 거죠 이거? 예, 예, 됐어요. 자, 찾아보세요.
오케이. 형 도로 들어가시고.
자, 플레이.
제가 커버 가겠습니다. 오케이.
형 형기야 바로 뛰어. 던지고 뛰어 던지고 던지고 뛰어 던지고. 어 던지고 뛰어. 야 갈 때까지 기다려. 갈 때까지 기다려. 빨리.
예.
아, 역시 형 리드 많이 안 해도 돼.
이거 많이 안 했어.
아, 나이스 견제.
형기가 2루까지 못 던진단 말이야.
던질 수 있어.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아 던졌어야지. 그래야지 3루까지 가는데.
죄송합니다.
3루는 던져. 3루는 던져.
어, 되게 불편하네 이거.
종범아 3루 가면 1점이다.
타자라. 타자라.
아, 잘 본다. 3루 가면 1점이다.
이다. 막자.
3루 가면 1점이다. 가자 가자 가자. 와!
서드.
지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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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쳤어.
힘드네요.
진짜 진짜 지쳤어. 허걱거려 지금. 지쳤어. 안 되겠다. 지쳤어. 벌써 지쳤어? 뭐인데 벌써 지쳤어?
종국이가 쌓이겠는데.
베이스 번.
나이스 나이스.
한 타자만 더 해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화이팅!
힘들구나.
괜찮아 괜찮아.
자, 넘겨 넘겨.
자, 플레이.
가자 가자. 오면 가자. 일단 뛰어야 돼. 일단 뛰어야 돼. 뛴다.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구나.
어, 잘 본다. 재능이 있어. 야. 오. 야, 괜찮아?
형이 뭐 잘하는데?
야, 라이너 조심.
볼 쓰리.
밖에 나가 있어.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안 준다, 야. 우리한테 밖에 나가 있어. 밖에 나가 있어.
줬다고 게임은 무조건 이겨야 된다.
나가 있어. 나가 있어. 밖에 나가 있어.
오케이. 아.
호!
민기야, 볼일 없어. 볼일 없어.
맞아요.
자, three one.
가자, 정타 가자, 정타 가자.
플레이. 베이스 번.
영찬이 형.
지금 진지해.
현우 왔어.
여섯.
민규 나이스. 한 시간.
얘 왜 죽어 있어?
한 시간 아 4시까지 오케이 한 시간 좋아.
야, 뭐 얼마나 했다고?
몇 개, 몇 개 봤어?
야 주자들 라인을 조심하고 앰뷸런스 도아웃.
야, 뭐 시간 많이 잡아먹잖아.
아 이제 막자 이제 막자. 자.
아, 바보니?
야 여기 점수 뽑자.
이거를 많이 뽑아 많이 뽑아. 뭐 하는 거야?
많이 뽑아야 돼 많이 뽑아야 돼.
바꾸는 거야?
어, 누구로? 전재환으로. 웃으면서 하자.
야야, 5% 5% 우리도 5%.
그죠? 가끔 핑 돌아요.
이거 좀 있어야 돼.
형님, 저 우코 형 볼 좀.
힘들게
골을 함부로 한다고 하는 게 아닌데.
힘들게 하지.
지금 아니면 못 하잖아요.
용찬이 형 지금 지금 MVP예요.
야, 스님이 말하는데 내가 직접 움직였니?
야, 바람 좀 불어봐, 바람 좀.
검찰 한 10시간쯤 하면은 진짜 정신 같아.
우코 형 여기서 받을게요. 잠시만요. 바람이.
오케이, 좋은 정보 감사. 아까 듣고 있어. 아, 듣고 있어. 변화구 아까 그다음 들어오니까 한 번도 안 먹었어.
오. 어, 천천히
그치, 이제 머릿속에 변화가 있는 거니까.
어이. 야, 젓가락도 별걸 다 시킨다 너네.
알게 생각해. 계속
용찬이 형 도와주지 마 도와주지 마. 좋은 거 준대, 좋은 거. 직구 준대, 직구. 나 직구 좋아해. 오케이.
자, 하나 하겠습니다.
미안.
하나.
저 더 맞았어야 되는데.
자, 라스트 원. 거기 거기 거기서 일로. 아니야. 거기서 홈. 홈. 자, 살려주세요.
야, 오늘, 오늘도 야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다. 지금 이 이렇게 경기를 되게 찍은 거잖아.
오케이, 우코 형님.
그치?
뺄 수가 없어, 뺄 수가 없어.
수고하십니다, 고객님.
네.
네, 용찬이 형님, 나 용찬이 형, 용찬이 형.
진짜 경기 안 하면 이따 밥 먹으러 갈게.
자, 무사 풀베이스.
할 얘기가 없어.
자, 플레이.
지금 열심히 해야 돼.
아, 그건 그래.
형 지금 열심히 해야 돼.
어이.
아, 근데 은호가 윤기한테 제대로 하나 쳤잖아.
그러니까요.
직구. 가자, 가자. 저쪽 팀 말 없어졌다. 아, 여기서 치고 싶어. 윤기 볼이라 괜히 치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아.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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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호호호호호.
Nice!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맨, 나이스 맨.
용찬이 형 nice! Nice nice!
아, 3루트, 3루트.
아, nice nice!
3루 따라 남았어, 3루 따라 남았어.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 무조건 3루 뛴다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뛰어. MVP, MVP.
자, 플레이.
노아웃이지?
자, 타자랑 하자, 타자랑, 타자랑.
이거 진짜 컸어. 존나 컸어 진짜. 이거 그걸
어.
어이.
속았어 속았어.
타자랑, 타자랑.
야 변화구 변화구.
하나 더, 하나 더.
잘 본다.
나도 깜짝 놀랐어.
아. 볼. 아, 코형 좋습니다.
한 방에 고배했는데. 진짜 화려하게 끝내준다. 야, 손 한번 들고 들어오자.
자, two and two. 플레이.
오케이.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볼, 볼 괜찮아. 잘 친 거야. 잘 친 거야. 볼 좋아.
오케이 오케이. 밀어붙여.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자, 아웃 카운트, 아웃 카운트 하나씩만, 하나씩만.
자, 플레이.
던져 던져 던져.
슛.
저거요 세이브 좋아.
슛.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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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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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앞에 앞에.
아유.
자, one and two.
One and two 유리해. 천천히.
자, 플레이.
야 지금 다 필사적으로 이기겠다고 지금.
이거 연습 경기 아니야.
연습 경기 아니야. 아 나이스.
자, 파.
야, 너 저번에 청백전 기억 안 나?
자, 플레이.
아하.
자, 파. 자, 플레이.
근데 너무 깔끔했어. 오케이. 안드레.
홈 바로 홈 바로.
Go! Go!
오케이.
잡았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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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용찬이 형 좋았어. 짧았어 짧았어. 오 영근이 살아있어.
아, 여기는 좋아요.
자, 1사.
자, 원아, 원아, 경현이 형이다, 경현이 형. 아, 경현이 형이야. 천천히, 천천히.
자, 플레이.
우리가 아무리 삼중살해도 끝까지 지면 기분이 나빠.
자, 파.
무조건 무조건 해야 돼. 이겨야 돼.
자, 플레이.
맞아요.
아니 용, 용찬이 형도 좀 열받았어.
이때 철민이 아이 그래.
자, 내가 갑니다. 내가 갑니다. 간다, 간다.
열받. 아, 잘 본다.
Good, good, good.
아 이거 나갈만 했는데.
아, good ball, good ball. 좋아, 좋아. 아, 경영 good ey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어!
와. 강경현.
볼이 없잖아 우리.
아니 아니야 신발 가져왔어. 오 강경현 나이스 배치다. 완전 부드러웠다.
자, 감독님 볼 좀 주세요.
볼이 없대요. 볼 좀 주세요.
자, 플레이.
사무실에 볼 있나? 어 일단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이 그래.
자, 풀카운트.
일단 이거 처리 형 처리 형 줄게 처리 형. 일단 저기 흥 좀 쓰게 하고.
베이스 볼.
아이 그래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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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심판님 고생 많으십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계속 고생 많으십니다.
자, 1사 풀베이스 플레이.
일사 만루야?
우와. 알았어, 알았어. 힘들어, 힘들어.
적극적으로 가자. 일사 만루다.
비싸 아니야?
어. 자, 주자들 라인을 조심하고. 스킵 스킵. 오케이. Go go go. 야, 씨, 더블이다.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뛰어야 돼.
아웃.
일로 일로 일로.
아! 자, 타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게 돼지 던졌어도
Nice nice.
왜 안 던졌어?
이제 아, 경험이 없는 것 같아.
정상 수비 정상
뭘 해도 경험이 없는 것 같아.
자, 2사.
정상 수비 하나.
우와 집중해야 돼. 방금 뛰었어야지.
오케이. 난 할 수 있다.
동아리 한 거야.
자, 플레이.
난 할 수 있다.
고맙다 그냥.
슛.
네, nice nice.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감독님 더 빼야 돼요. 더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난 할 수 있다.
여기서 한 방 가자, 한 방.
감독님.
연결해줘, 연결해줘. 다음 나야.
오케이, I can do it.
오케이, you can do it.
자, 플레이.
야, 주자들 투아웃.
오.
오케이, 오케이, 높았어, 높았어.
Nice nice nice.
야, 주자들 투아웃이야. 무조건 뛰어.
경현아 경현이 너 경현이 너까지 들어와야 돼.
투아웃이 투아웃 땅 치면 뛰세요.
정현이까지 들어와. 오케이.
아 그래 그래 그래.
오, 잘 막았다.
꽃 좀 맞은 줄 알았어.
아, 요거 하나 좋아. 하나 좋아. 하나 가자.
어이.
아, good ball.
웃지 않았습니까?
자, two and two.
아, 가자. 좋아, 좋아.
아, 타자가 키가 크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풀카운트.
Two three야 무조건 뛰어 뛰어.
Two three야. 주자들 던지면 스타트해.
던지면 뛰어.
미리 뛰지 말고 미리 뛰지 말고.
미리 뛰지 말고 던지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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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호야 더 빨리 가야 돼. 그래야 쑥 땅볼 나면 네가 때까지 산단 말이야.
어. 자, 주자들 리터치 하세요.
꼬야 꼬야 보지도 마.
자, 플레이.
던지는 순간 바로 go야. 와인드업이잖아 심지어. 자 셋이다.
셋이다 셋 이번에 셋이다 이번에 셋이다.
셋이야 셋.
Go! Go!
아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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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웃!
말렸잖아.
조심하지 말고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세진아 지금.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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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